에이든 여행지도 대표 이정기입니다. 아, 전국 여행지도에 대해서 간단하게 어, 화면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에이든 여행지도 저희 그 네이버 상품 페이지에 보면 이렇게 상품 구성이 나와 있거든요. 어, 구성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어, 포스터 전국 여행지도 한 장, 그리고 이제 방수지도, 물에 젖지 않는 방수지도로 만들어진 어, 똑같은 형태의 이제 종이 재질만 다른 어, 휴대용 여행지도 한 장, 그리고 전국 여행지 백 개 정도가 이제 고를 수 있도록 나온 미니 가이드북, 그리고 물방울 스티커, 그리고 이제 여행지도 제작자가 제가 보내는 편지, 이렇게 해서 어, 요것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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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것이 묶여서 어, 그라프트 고급 단추 상자에 담기고요. 어, 포스터 한 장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어, 저희 상품 구성 중에 어, 에이든 전국여행지도 세트가 이렇게 전체가 다 들어가 있는 거고요. 어, 에이든 전국여행, 포스터형 전국여행지도는 포스터형 전국여행지도와 물방울 스티커 두 장, 그리고 편지, 설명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아, 다시 어, 전국여행지도 돌아가서 어, 전국여행지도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간단하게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면 글씨 큰 게 보이죠? 글씨 제일 큰 게 뭐 속초, 양양, 강원 북부, 뭐 가평, 춘천, 태안, 당진, 충남 서부 이렇게 전국을 서른한 개 지역으로 나눠놨어요. 이렇게 행정구역으로 안 하고 약간 좀 묶어서 섞어놓은 이유는 여행, 국내 여행을 고를 때 고르는 구역을 여행자들의 패턴에 맞게 만드느라고 별도의 여행 구역을 만든 거거든요. 행정구역 단위로 뭐 어디 가야지 뭐 이렇게 뭐 진도군 가야지 뭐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진도 옆에 뭐 해남도 가고 같이 이렇게 가기 때문에 같이 가는 지역을 조금 이렇게 좀 묶어 놓은 경우예요. 어, 이렇게 묶여진 이유는 뭐 예를 들어서 뭐 전라도와 뭐 경상도 이렇게 뭐 행정구역으로 나누지 않고 어, 주변에 있는 그 교통의 편리성, 그리고 음식이나 마-, 음식점이 있는 그런, 그런 구역 중심, 그런 걸로 나눠놨기 때문에 어, 어떻게 보면은 제 나름대로 나누는 여행 구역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어, 좀 가까이 보시면 저희 여행지도의 특징은 여행지에 대한 설명이 좀 자세하게 서, 써 있다는 거예요. 가까이 보시면 이렇게 마이산에 대한 설명이 이렇게 써 있고, 광한루원에 대한 설명이 이렇게 써 있고, 어, 메타세쿼 가로수길에 대한 얘기에 대한 내용들이 이렇게 좀 자세하게 좀 써 있는 게 특징이고요. 그리고 봄철 꽃 여행지를 좀 많이 찾으시잖아요. 그래서 그냥 꽃을 일러스트로 만들어서 올려놨어요. 현재 지금 매화철이죠. 그래서 순천 향매실 매화, 뭐 예를 들면 뭐 이렇게 써놓고, 그리고 나주 동섬 유채꽃 이렇게 써놓고, 음, 뭐 광양, 홍쌍리, 청매실 농원 매화 이렇게 써놓고, 그리고 이제, 어, 가을이 되면은 단풍철이기 때문에 내장산, 백양사 단풍, 변산반도 단풍 뭐 이런 식으로 써놨습니다. 그 울산 태화강 공원 해바라기, 뭐 그리고 이게 언제 몇 월 달에 이제 꽃이 피고 제철인지 이렇게 다 써놨기 때문에, 어, 이런 지도를 보고 다 찾으실 수 있어요. 전국적으로 가볼 만한 여행지를 일러스트와 자세한 설명으로 써놔서 벽에 걸어 두시거나 아니면 종이로 가지고 있다가 이렇게 여행지를 골라서 갈 수 있도록, 물론 이런 정보들이 네이버 검색해서 조사하면 다 나오겠죠. 근데 미리 다 조사해서 지도 위에 올려놨다고 생각하면 더 이상 네이버를 뭐 검색하거나 그럴 일들은 없으니까요. 부모님들한테도 좋고 좀, 어, 이번 주말에 가볼 만한 곳 빨리 정할 때도 지도를 활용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, 어, 국내 여행 가면 한 군데 여행지를 가는 게 아니라 근처에 있는 여행지도 같이 가잖아요. 그러면 들고 다니실 때도 좋고, 이 휴대용으로 제공되는 지도는 돌가루로 만들어진 방수 지도거든요. 방수성이 높은 게 아니라 아예 물에 젖지 않는 돌가루로 만들어져서, 어, 어, 전혀 젖지가 않고, 뭐 해수욕할 때도 들고 들어가도 전혀 젖지 않아요. 그리고 이 지도를 접었다 자꾸 펴면 이 가운데 부분이 해지거든요. 해지면 거기로 이제 습도가 들어가거나 물이 들어가서 결국은 찢어져요. 절대 그럴 리 없는 지도라는 거 좀 말씀을 드릴게요. 그리고 이제 가족끼리 여행을 가다 보면 뭐 유람선을 타거나 뭐 이렇게 레일 바이크를 타거나 뭐 그런 부분들도 액티비티 건들도 여행지들도 많이 올려놨어요. 그리고 그 지역별로 이제 전국 지도에서는 지역별로 음식점을 추천하지는 않아요. 음식점이 워낙 많고 자칫 잘못하다면 상업적인 지도로 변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지역에 가면 꼭 먹어봐야 될 음식이 있잖아요. 그 음식을 일러스트로 다 만들어놨어요. 이것도 또, 어, 인터넷에서 검색하기가 또 쉽지가 않아요. 그러면 지도를 딱 펼쳐보시고, 펼쳐보시고 그 지역에 갔을 때, 예를 들어서 금산군에 갔을 때 먹어봐야 되는 추천 음식은 금산 인삼 삼계탕 뭐 이런 식으로, 그리고, 어, 남원에 갔을 때 추어탕, 그리고 담양에 갔을 때 떡갈비, 뭐 남해, 어, 광양에 갔을 때 불고기 뭐 이런 식으로 음식점 정보도 좀 넣어놨다는 거, 어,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네. 이렇게 에이원 사이즈로 되어 있어요. 가로 오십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세로 팔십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어, 어느 정도 좀 큰 사이즈거든요. 그래서 포스터로 제공되는 거는 벽에 걸어 두시고 계속 볼 수 있도록 코팅해서 놨고요. 휴대용 지도는 뭐 굳이 코팅할 필요 없는 방수 지도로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에이든 여행지도의 이정기 대표였습니다.